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총 여섯 개의 필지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이 남향이며 넓은 이 차선변은 국유지로 공부상보다 훨씬 넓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진안 아이씨 가까운 위치 좋은 토지입니다. 매물 번호는 천삼백오십이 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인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총 여섯 개 필지로 전체 약 천오백오십사 평이며 지목은 답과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특징은 진안 아이씨가 가까운 마이산 보이는 위치입니다. 넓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국유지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토지겠습니다. 창고부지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주역에서 약 삼십 분이며 진안군청과 진안 아이씨가 약 오 분 거리입니다. 진안 홍삼 한방산업단지가 인근에 있으며 진안 마이산휴게소도 가까운 위치입니다. 진안군 농업기술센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서쪽으로 정면에 마이산이 보이며 산이 많은 지형입니다. 넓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도로 쪽 국유지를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은 토지겠습니다. 토지 위쪽으로는 전원주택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으며 현재도 집을 짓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인근에 축사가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평탄화가 되어 있는 토지이며 하우스 다섯 동까지 모두 매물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진안군의 창고부지로 적합한 토지를 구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이겠습니다.